여러분, 내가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는가를 테스트해보고 싶으시다면 그 사람을 기다려보면 됩니다. 그 사람을 기다려보면 돼요. 내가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이 너무 불편하고 또 그 시간이 지루하고 심지어 짜증이 난다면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걸까요? 내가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기다리는 시간이 어떻게 느껴질까요? 네? 설레요. 좀 늦으면 어떻습니까? 나를 만나준다는데. 여러분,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면 기다릴 때도 그냥 기다리지 않습니다. 어떻게 기다리나요? 거울을 한 번 더 보고 옷 매무새도 다시 한 번 더 가다듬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이 이래야 됩니다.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신다 라고 하는데 아, 언제 오시나 불편하고 지루하고 짜증나고 이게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